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시장에서 공급보다 수요가 많을 때 가격이 오르는 건 일반적인 경제 원리죠. 그런데 올라도 너무 올라서 문제인 게 바로 요즘 서울 전셋값입니다. 육십사 주 연속 상승, 오 년 만에 최대 상승폭에 매매보다 비싼 전세까지. 예전에는 내 집 마련이 최대 목표였는데 이제는 울며 겨자 먹기로 영혼까지 끌어모으는 탓에 서민들 숨 쉴 틈이 없습니다. 시월 삼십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내년부터 서울 중고등학교 신입생들에게 가계소득에 상관없이 삼십만 원의 입학준비금이 지원됩니다. 수도권 아파트 전세 가격이 육십사 주 연속 상승했습니다. 서울에서는 강남 삼 구 상승률이 두드러졌습니다. 핼러윈데이를 앞두고 인파가 몰려들 것으로 우려되는 이태원 일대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 상인과 경찰, 구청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스마트폰을 보며 횡단보도를 건너는 이른바 스몸비족의 사고 예방을 위해 성동구에서 안전기능을 갖춘 횡단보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사흘째 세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십구 확산 위험 요인 중 하나인 핼러윈데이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이승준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오늘도 백 명을 넘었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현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오늘 오전 영 시 기준 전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어제보다 백십사 명이 늘어 모두 이만 육천삼백팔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해외 입국 사례가 스물한 명이고 지역 발생은 구십삼 명입니다. 보건소, 사우나, 가족 모임까지 생활권 곳곳에서 크고 작은 집단 감염이 확인되면서 신규 확진자 수는 계속해서 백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확산세가 꺾이지 않는 모습인데요. 더군다나 이번 주말은 핼러윈데이가 있고 가을 단풍놀이 역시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여 방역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시가 주말 핼러윈데이를 방역의 고비로 보고 이 클럽 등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점검에 나섰다고요.
네, 서울시가 이태원 일대 방역 점검에 나섰습니다. 코앞으로 다가온 핼러윈데이를 대비하기 위해서인데요. 지난 오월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으로 한 차례 홍역을 치른 바 있어 미리 방지하겠다는 조치입니다. 서울시는 이미 이태원과 강남 등에 위치한 클럽에 강력한 단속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헬로윈 기간 동안 감성주점, 헌팅포차 등 클럽처럼 영업하는 변칙업소까지 모두 단속 대상에 포함시킨다는 방침입니다.
이런 지자체와 방역당국의 행보에 발맞춰 서울 유명 클럽들은 핼러윈 기간에 영업을 중지합니다. 또 주한미군은 용산기지 병사들에게 핼러윈 축제 기간 동안 이태원 출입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코로나십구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승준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 이처럼 핼러윈데이가 제이의 이태원 클럽발 확산이 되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높은 가운데 민관이 방역 대책을 공유하고 협의하는 연석회의가 마련됐습니다. 이 소식은 지혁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크고 작은 클럽과 주점이 몰려있는 이태원 일대, 핵심 방역 준수 명령 안내문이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적막감마저 감돕니다. 핼러윈데이 방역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구청과 경찰서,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많은 인파가 몰릴 것에 대비해 만일에 있을지 모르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아보자는 겁니다.
이태원 지역의 집합금지나 그리고 클럽 등 고위험 시설 등의 일시적 조치 등을 해줄 것을 중앙정부 그리고 서울시에 건의한 바 있으며.
대규모 인파의 운집, 저, 운집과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이 우려됨에 따라 강화된 핼러윈데이 치안 종합대책을 수립하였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부터 특별 방역 대책을 이어오고 있는 용산구. 금요일과 주말 이태원 일대 집합 유흥시설을 중심으로 전자출입명부 운영과 마스크 착용, 일 미터 거리 두기와 인원 제한 같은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서울시 경찰서와 합동 단속합니다. 방역 소독과 쓰레기 단속도 강화합니다. 경찰은 관할구역을 일부 조정해 치안과 교통을 책임집니다. 이태원 관광특구연합회에서는 발열체크 게이트웨이를 설치하고 야간 순찰에 참여합니다. 민관 연석회의에선 방역과 단속에 치우친 대책이 자칫 상권에는 악영향을 끼치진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방역도 진짜 해야 되겠지만 어, 그 들어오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놀고 즐기고 갈 수 있는 어, 그런 자리 공간도 어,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 우리 한 푼이라도 더 주머니에 챙길 수 있는 솔직한 이야기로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단속을 하자, 이렇게 단속을 하자라고 이제 합의가 됐어도 실제 현장 같은 데 나가보면은 이제 유기적인 기관별로 유기적인 협조가 잘 안 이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일부 업소가 자체 휴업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핼러윈데이 기간 단속 업소에는 현장에서 즉시 집합 금지와 과태료 부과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중고등학교에 들어가는 신입생들에게 입학 준비금이 지원됩니다. 서울시 교육청과 서울시 그리고 스물다섯 개 자치구가 관련 협의를 마치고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보도에 천서연 기자입니다.
내년 중학교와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학생들에게 입학준비금이 지원됩니다.
입학 전 중학교와 고등학교 신입생 가정에
금액은 일 인당 삼십만 원. 가계소득에 상관없이 서울시에 거주하는 학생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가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진학하면 새롭게 교복과 생활복, 체육복을 맞춰야 하고 각종 참고서와 문구류, 그리고 코로나 상황에서 스마트 기기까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깊은 논의를 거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 입학생 가정의 필요를 폭넓게 지원하는 방안을 이렇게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지원금은 제로페이 모바일 상품권 형태로 지급됩니다. 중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이 학교 배정을 받고 등록과 함께 신청 자료만 제출하면 됩니다. 입학지원금은 내년 이월 말쯤 지급되며 지원금으로는 교복을 포함한 의류와 원격 수업에 필요한 스마트 기기 등을 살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촉발된 전례 없는 민생위기 상황에서 학부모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 권리를 흔들림 없이 지키기 위해 고심 끝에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같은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사이에서도 사는 구가 틀려서 어떤 학생들은 교복 지원금을 받고 어떤 학생들은 못 받고 이런 갈등 구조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십오 개 전체가 모여서 해소했다는 데 아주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 입학준비금으로 소요되는 예산은 대략 사백오억 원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과 서울시, 자치구가 각각 오 대 삼 대 이의 비율로 예산을 부담하며 마포구와 금천구, 강동구와 중구 등 이미 교복지원금이 지급되고 있는 네 개 자치구는 사업이 통합되거나 관련 예산을 다른 정책에 사용하게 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 횡단보도가 설치돼 있지만 해마다 횡단보도에서 발생하는 교통사고 건수는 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보행 중 스마트폰에 열중하는 이른바 스몸비족이 늘면서 사고 위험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성동구에서는 이런 보행 사고를 막기 위해 안전기능 시설을 갖춘 횡단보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동구의 한 초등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이지만 신호를 위반하거나 속도를 줄이지 않는 차들이 종종 눈에 띕니다. 또 평소 차량 통행이 많은 곳이다 보니 보행 중 사고를 우려해 아이들의 등하굣길에 동행하는 학부모들이 상당수입니다.
저희 아이가 좀 앞으로 이렇게 좀 나와 있었는데 그냥 뭐 차가 확 그냥 앞으로 지나간다거나 학교 앞이라고 해서 조심하는 운전자가 사실 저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요즘 길을 걸으며 스마트폰에 집중하는 일명 스몸비족이 늘면서 교통사고 위험이 커지고 있는 상황.
성동구가 대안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육천삼백 건의 교통사고 데이터를 분석해 통학로와 사고 다발 지역에 여덟 가지 안전기능을 갖춘 스마트 횡단보도를 설치한 것. 가장 대표적인 기능은 바닥 신호등입니다. 땅을 보고 걷는 스몸비족이나 무단횡단의 위험을 막기 위해 정지선 바닥에 신호등과 같은 센서 기능을 포함시켰습니다.
이처럼 보행 정지선을 넘어 차도 가까이 서 있을 경우 스피커를 통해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또 정지선을 지키지 않는 차량의 번호판을 인식해 전광판에 표출하는 기능도 눈에 띕니다. 실제로 스마트 횡단보도 설치 이후 정지선 위반 차량이 팔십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이제 정지선을 위반했다라는 걸 이제 엘이디 전광판에 표출을 해줌으로써 운전자들이 좀 경각심을 가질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또 실제 이 스마트 횡단보도를 이용하시는 분한테 이용 설문을 해보니까 교통사고 예방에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좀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그런 답변을 좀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어두운 밤이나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도 횡단보도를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유도등이 작동합니다. 무엇보다 하루 두 번씩 관제센터에서 모니터링을 하기 때문에 횡단보도 고장 여부나 교통사고 현황을 파악해 대처하고 있습니다. 한편 성동구는 내년까지 모두 예순두 곳에 스마트 횡단보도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송파구에서 소외계층을 위한 바자회가 열렸습니다. 갈수록 추워지는 날씨 속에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독거노인을 돕기 위해 학부모와 어린이들이 힘을 모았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옷가지와 가재 도구가 길게 늘어선 좌판 위, 우렁찬 목소리가 일대를 가득 메웁니다. 흥정과 판매가 오가지만 이웃을 돕기 위한 뜻엔 모두가 한마음입니다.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이런 좋은 행사 취지 좋고요. 예, 좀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송파구에서 독거 어르신을 돕기 위한 바자회가 열렸습니다. 어린이집 원생들이 만든 미술 작품과 중고 물품을 거래하고 남은 수익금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이천십사 년 소외계층을 돕기 위한 바자회가 처음 발걸음을 뗐습니다. 첫 바자회를 통해 얻은 수익금 백만 원을 시작으로 그동안 원생과 학부모들이 기부한 금액만 칠백만 원에 달합니다. 올해도 파인탑 어린이집 원생과 학부모, 송파구청이 함께 바자회를 연 가운데 어린이집 선생님과 아이들이 직접 만든 장난감과 소품, 학부모들이 내놓은 중고 물품을 사고 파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다고 해서 작게나마 응원하고 또 힘을 보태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추위가 다가오면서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구청에서도 어, 복지사각지대 발굴 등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겠습니다.
이날 발생한 수익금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을 통해 올 겨울 동안 송파구 내 독거 어르신을 위한 생활 지원 사업에 쓰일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노원구의 반려동물을 위한 문화센터가 마련됐습니다. 멍멍과 글자가 비슷해 강아지의 의미를 담고 있는 신조어 댕댕을 활용해 댕댕하우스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올바른 반려문화 정착과 동물복지의 거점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이승준 기자입니다.
갖은 영양이 골고루 섞인 재료를 이용해 군침 도는 간식이 만들어집니다. 사람이 아닌 반려동물을 위한 간식. 서툰 솜씨지만 가족 같은 반려동물을 위해 손길이 바빠집니다.
저희가 지금 얘가 칠 개월밖에 안 되고 초보 견주여가지고 모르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많이 알게 돼서 좋았어요. 근데 저희 가까운 곳에 이런 게 생겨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노원구가 반려동물 문화센터 댕댕하우스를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본격적인 동물복지 실천을 위한 지역 거점 시설입니다. 동물 카페, 셀프 드라이룸 등 편의시설도 마련됐고 실생활에 필요한 반려문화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아울러 지역에서 발생한 유기동물을 위한 임시보호센터도 들어섰습니다.
노원구에서 발생한 유기견 친구들이 저희 센터로 들어오면 저희가 보호를 하고 새로운 가족들을 찾아서 입양 보내줍니다.
안전한 반려문화를 위해 동물등록 지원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현행 동물보호법상 이 개월 이상의 반려견은 등록 대상, 유실과 유기를 예방하기 위해선 고유 번호가 부여된 내장형 칩 시술이 효과적입니다. 평균 오에서 칠만 원가량의 시술 비용을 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반려, 반려견은 오만 칠천 두, 오만 칠천 두 정도고 반려 고양이는 만 팔천 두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반려견이 굉장히 지금 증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동물 등록수 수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반려동물 천만 시대, 노원구는 반려인구가 점점 늘어나는 만큼 올바른 반려문화를 조성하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티비 이승준입니다.
붕괴 위험성이 큰 서대문구 좌원 상가를 삼십사 층 규모로 공공개발하는 것으로 가닥이 잡힌 가운데 국토부가 국비 지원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입장을 비추었습니다. 이에 따라 발빠른 사업 시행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지어진 지 오십사 년, 정밀안전진단 결과 이 등급, 붕괴 위험이 큰 만큼 백여 명의 주민들은 당장이라도 이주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녁 되면 막 쫙쫙 소리가 나.
그냥 부숴가지고 내릴 것 같아. 금이 이제 간다는 얘기죠.
갈 데가 없는 거지. 다 여기 있는 늙은들. 뭐 좋은 집에 가서 살고 싶겠지들. 그렇지만 돈이 있어야지.
재건축이 필수적이지만 이백 명에 달하는 소유주들의 이해관계가 충돌하며 무산됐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결국 공공기관이 개입했습니다. 서대문구가 최근 해당 건물을 공공개발할 수 있는 국토부 도시재생 인정사업을 신청한 겁니다.
원래 기존의 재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뭐 주민 동의 뭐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그런 게 없이 공공이 개입을 해서 이제 재개발하는 형식으로 가는 거예요.
공공개발 계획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현재 상점을 운영하는 세입자들이 공사기간 동안 장사를 할 임시 이주 상가를 조성하는 것과 완공 이후 서대문구가 운영하는 공공임대 상가와 임대주택을 만드는 것, 거기에 지역 주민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을 공급하는 것 등입니다. 신축할 건물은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사 층 규모로 예산은 국비 오십억 원과 지방비 칠십오억 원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올해 십이월 국비 지원 여부가 결정될 예정인데 상황은 낙관적입니다.
이제 이 등급 시설이고 지금 사용을 금지를 해야 되는 이제 건축물이잖아요. 이주를 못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거를 좀 돕는 취지, 저희가 지원하는 취지는 사실 좀 충분하거든요. 국비로 좀 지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내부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국비 지원이 확정될 경우 엘에이치공사를 사업 시행자로 둬 건물을 짓고 완공 후엔 땅과 건물을 지자체에 기부 체납합니다. 서대문구와 엘에이치공사는 다음 달 사일 업무 협약을 맺고 해당 사업의 청사진을 제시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현재 서울의 모든 자치구가 서울형 혁신교육 사업에 참여하면서 저마다 지역 특색을 살린 혁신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종로구는 조희연 교육감을 초청해 혁신교육에 대한 강연을 열고 전담팀도 꾸려 종로만의 혁신교육 환경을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이주협 기자입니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종로를 찾았습니다. 조 교육감은 종로 혁신교육지구 실무협의회 위원들과 마을 교사 등을 대상으로 서울형 혁신교육의 가치와 방향에 대해 강의를 펼쳤습니다.
강북에도 좀 일류학교를 만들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사고 외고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학교가 이제 쭉 서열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서열화를 없애자는 모토로.
서울형 혁신교육이란 마을과 학교가 어우러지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 지역 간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공교육을 활성화시키자는 취지입니다. 종로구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사업에 참여하면서 마을과 학교, 자치구와 교육청이 협력하는 운영체계를 만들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주체로 참여하는 마을 분과, 학부모들의 성장을 지원하는 학부모 분과 등 여섯 개 분과위원회를 구성해 분야별 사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종로혁신교육지원센터를 신설해 종로형 혁신교육환경 조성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이제 종로만이 가지고 있는 특색적인 마을의 어떤 특색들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자원들을 많이 찾아서 아이들에게 이제 제공을 해주는 그런 부분도 좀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
종로혁신교육지원센터는 오는 십일월 이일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주협입니다.
수도권 아파트 전세값이 육십사 주 연속 오른 가운데 서울은 강남 삼 구를 중심으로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시월 넷째 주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는 전주 대비 영 점 이삼 퍼센트 올라 육십사 주 연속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번 상승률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후 오 년 만에 가장 많이 오른 것으로 지역별로는 인천 영 점 사팔 퍼센트, 경기도 영 점 이사 퍼센트, 서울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서울에서는 송파구 영 점 일구 퍼센트, 강남 영 점 일팔 퍼센트, 서초구가 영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해 강남 삼 구가 서울 전세가 상승률을 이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북구 종암로 십육 길 일대 종암동 북바위 골목길이 서울형 골목길 재생사업지로 선정됐습니다. 서울시는 이에 따라 삼 년간 사업비 십억 원을 들여 골목 테라스를 조성하고 골목 담장 등을 허무는 등 재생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사업지인 종암로 십육 길 일대는 종암 칠 재개발 해제구역으로 이십 년 이상 된 노후 건축물이 팔십육 퍼센트에 이르는 등 노후화가 가속화된 지역입니다. 한국케이블티비 방송협회가 지난 이십팔 일 이천이십 케이블티비 방송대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비대면 영상 시상식으로 진행된 가운데 지난해 케이블티비를 통해 방송됐던 프로그램 중에서 피피와 지역 채널 작품상을 선정하고 케이블티비 발전에 이바지한 특별상과 개인상 부문 등에서 시상이 이루어졌습니다. 케이블티비 지역 채널 작품상 정규 대상은 서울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대심도 공사에 따른 주민 피해를 다룬 딜라이브의 집중토론 우리 지역 이슈를 말하다 지하 대심도 주민은 불안하다 편과 케이씨티비 제주방송의 신삼춘 어디 감수과 제주어 탐구생활 벌태시대가 선정됐습니다.
우리 지역 이슈를 지티엑스 일 노선이 예정된 용산 교통공원과 대형 지하도로 교통안전 종로 통영지구 주민들의 문제점을 살려 지역 주민 신삼천 어디감수와 제주어 탐구생활 벌태시대는 유네스코 공공운수시설 관리 운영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심층 취재하고 단속 후 관계
보도 대상은 현대 에이치씨엔 동작방송의 우리 동네 공공음수시설 연속보도와 엘지 헬로비전 가야방송의 농어촌 아동 의료사각지대 대책 없나가 수상했고, 지역채널 특별상에는 공개 음악 프로그램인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의 청춘음악회와 엘지 헬로비전 영동방송의 재난방송이, 지역채널 종사자 개인상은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구수연 기술감독 등 서른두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엘지 헬로비전 영동.
김성진 한국케이블티비 방송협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출범 이십오 주년을 맞은 케이블티비가 채널 다변화 시대에 지역성은 더욱 살리면서 경쟁력 있는 매체로 거듭나기 위한 노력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핼러윈데이를 앞두고 어린이집에 호박 모양 사탕을 보냈다는 주변 학부모들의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이렇게 자란 아이들은 핼러윈데이가 설날과 추석 같은 명절 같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핼러윈데이를 앞두고 방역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무작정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분별한 놀이문화로 변질된 핼러윈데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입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